안녕하세요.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수업 첫 번째 수업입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애니메이션의 메뉴들에 대하여 알아볼 건데, 먼저 이 마야창 하단에 있는 애니메이션의 컨트롤 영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숫자들이 쓰여 있는 구간을 타임 슬라이더라고 부르는데, 현재 내가 작업 중인 프레임의 구간을 보여주는 영역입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이렇게 드래그하면 프레임 구간을 이동할 수 있고요. 이 타임 슬라이더를 설명하기 위해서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어 하나를 만들어 주고요. Radius는 일로 그리고 영 점 설정한 상태에서 W를 눌러서 무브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grid snap을 켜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어가 이 코너들을 따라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건데, 먼저 이 왼쪽 끝으로 이동시키고요. 여기서 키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키를 넣는 단축키는 S입니다. 그래서 S를 딱 누르면 네, 이렇게 key ticks라고 해서 빨간색 선으로 키가 들어간 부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프레임을 삼십 프레임으로 이동하고요. 그 다음에 이 스피어를 가운데 있는 코너로 이동해서 다시 S를 누르면 네, 여기에 또 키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다시 키프레임을 육십 프레임으로 바꾸고 스피어를 오른쪽 코너로 이동해서 S를 누르면 네, 키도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키를 줄 때는 먼저 프레임을 이동하고 그 다음에 물체를 이동해야 제대로 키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또 S 누르고 다시 백이십 프레임일 때는 원점으로 돌아와서 키를 한 번 더 눌러주면, 자, 플레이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스피어가 정신없이 돌아가는 애니메이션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플레이를 눌렀을 때 간단한 애니메이션들은 너무 빠르게 재생되는데, 이럴 때 타임 슬라이더에서 우클릭하시면 여기 playback speed라고 있어요. 이 playback speed를 real time으로 바꿔주시면 플레이를 눌렀을 때 정상적인 속도로 플레이가 진행됩니다. 이거 바꿔주시고요. 계속해서 타임 슬라이더를 설명드리면, 지금 내가 이렇게 키들 넣은 구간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이 키 값을 간단하게 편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타임 슬라이더 상에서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전체가 빨간색으로 바뀌게 되죠. 이 상태에서 끝 지점을 쭉 드래그하면 네, 키 영역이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육십까지 줄여볼까요? 그러면은 플레이가 네, 빨리 진행됐고, 그 다음에 나머지 구간은 그냥 끝나버렸죠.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의 전체 속도를 줄이거나 할 때는 타임 슬라이더 상에서도 간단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이 상태에서 우클릭해서 키를 카피한 다음에 육십 프레임에서 paste를 하면 네, 이렇게 키 값이 또 복사돼서 붙기도 하죠. 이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다시 돌려놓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이 숫자가 쓰여 있는 부분은 커런트 타임이라고 하는데, 현재 내가 몇 프레임을 작업하고 있는지 그 작업 프레임을 숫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여기다가 나는 이십 프레임을 보고 싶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바로 그 프레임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왼쪽 버튼으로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프레임을 이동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 이 프레임을 이동하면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는 오브젝트도 같이 움직이고 있죠. 근데 얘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이동하면 이 오브젝트의 애니메이션을 정지한 상태에서 프레임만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키 작업을 할 때 직접 해보시면 더 이해가 잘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있는 playback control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버튼들을 순서대로 보면 첫 번째 버튼은 맨 첫 프레임으로 이동해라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있는 건 끝 프레임으로 이동해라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한 프레임씩 뒤로 돌아가라는 아이콘이고요. 이건 한 프레임씩 앞으로 가는 거겠죠. 그리고 요거는 빨간색이 있죠. 키값이 들어간 구간별로 이동을 해라 그런 아이콘이고요. 요거는 역으로 플레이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정상적으로 플레이하는 거, 그리고 얘를 누르면 예, 플레이가 멈추게 되겠죠. 이 부분이 playback의 컨트롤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타임 슬라이더의 아래쪽에는 레인지 슬라이더라는 또 영역이 있습니다. 이 레인지 슬라이더는 타임 슬라이더의 구간을 이렇게 일 프레임에서 백이십 프레임까지 이런 바 형태로 보여주고요. 이 바의 끝부분, 이 네모를 잡아서 움직이면 프레임 구간을 내가 원하는 만큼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뒤로 가거나 앞으로 가거나 할 수 있고요. 이 바 자체를 클릭하고 움직이면 네, 이 영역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구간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 그리고, 그리고 이 레인지 슬라이더의 앞부분에는 스타트 타임이라고 해서 이 레인지 슬라이더의 시작 프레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일로 되어 있는데 나는 마이너스 오십 정도로 하겠다. 그러면 네, 이렇게 마이너스 오십까지 늘려줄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부분은 playback start time이라고 해서 타임 슬라이더에 시작하는 프레임입니다. 지금은 십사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 일로 바꾸게 되면 네, 일 프레임부터 시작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playback end time이라고 해서 타임 슬라이더 상에서 끝나는 프레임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백이십을 쓰면 네, 원래대로 줄어들었죠.
그리고 여기는 end time이라고 해서 range slider에 끝나는 프레임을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 부분을 많게는 막 천 프레임씩까지도 늘릴 수가 있고요. 네, 쭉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구간을 자유자재로 바꿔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애니메이션의 컨트롤 영역을 설명했고요. 이번에는 애니메이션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메뉴는 이 윗부분에서 애니메이션을 선택해 주던가요? 아니면 단축키 에프 포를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나타납니다. 이 애니메이션 메뉴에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사용하는 기본적인 메뉴들과 몇 가지 tool들이 있고요. 예전에는 rigging 메뉴가 이 애니메이션 메뉴에 같이 있었었는데 지금은 따로 분리는 됐지만 몇몇 메뉴들은 중복돼서 두 메뉴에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이 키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et key는 어느 동작의 keypoint라는 의미로 set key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동작을 이루는 keypoint에 키를 찍고 이 키들을 연결해서 한 동작을 완성하는 거죠. 그리고 키를 삭제할 때는 내가 지우고 싶은 키가 있는 지점에 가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delete라고 있죠. 요걸 눌러주면 네, 해당하는 키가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리고 여기 set key on translate, rotate, scale은 해당하는 속성에만 키를 줄 때 사용하는 메뉴이고요. 단축키는 Shift W, Shift E, Shift R인데 실제적으로 이걸 사용하진 않고요. 그냥 S를 눌러서 전체에 키를 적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 set breakdown key는 사용하지 않는 메뉴이고요. 여기 set driven key는 이건 잠깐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set driven key에서 set이란 메뉴를 열어주면 이런 팝업 창이 하나 나옵니다. 큐브와 sphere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 set driven은 드라이버와 driven을 이용해서 두 object가 연동할 수 있는 세팅을 만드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 공이 이쪽으로 이동하면 이 큐브가 이렇게 회전을 해서 길을 터줘라, 이런 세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구를 선택해서 load driver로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큐브를 선택해서 load driven으로 불러옵니다. 얘가 행동의 주체이고요. 얘는 행동의 수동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얘가 translate Z축이죠. 그래서 translate Z축으로 이동할 때 큐브는 rotate Y가 돌아갈 거기 때문에 rotate Y를 선택한 상태에서 키를 줍니다. 그러면 뭔가 이렇게 연결이 됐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지나가면 큐브는 이렇게 회전을 해서 길을 비켜줘라. 구십 도로 입력한 다음에 키를 주면, 자, 보세요. 네, 이렇게 구를 움직였더니 큐브가 따라서 돌아가고 있죠. 이런 설정을 하는 게 바로 set driven입니다. 그래서 이 A가 어떤 동작을 하면 B도 따라서 어떤 동작을 해라, 이런 세팅을 하는 게 바로 이 set driven인데요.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이 손가락 같은 rigging을 할 때 주로 사용하게 될 겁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거 일단 알아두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ut, copy, paste, delete, 이거는 아까 여기서 우클릭했을 때 나왔던 cut, copy, paste, delete랑 같은 걸로 키값을 잘라내거나 복사하거나 붙여넣거나 삭제하거나 그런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 bake animation은 주로 모션 캡처에서 사용하는 메뉴로 우리 수업 맨 마지막에 모션 캡처 설명할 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hold current key도 잘 사용하지 않고요. 이 아이케이에프케이 키도 캐릭터를 rigging할 때 사용하는 메뉴로 이 역시 rigging을 할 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사용하지 않는 부분이고요. 맨 아래에 있는 이 scene time wrap은 이 애니메이션 전체 구간을 하나의, 하나의 애니메이션으로 간주해서 새로운 애니메이션 커브를 생성하고 그 애니메이션 커브에 다시 키를 주는 기능인데, 이것도 지금은 설명하지 않고 그래프 에디터 설명할 때 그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Visualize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Visualize는 애니메이션 데이터를 그래프나 시각화해서 더욱 직관적으로 애니메이션을 편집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이것들은 지우고 이 sphere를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있죠. Create Editable Motion Trail은 딱히 설정할 건 없고요. 바로 Create Motion Trail을 만들면 네, 이렇게 view에 애니메이션의 궤적과 키가 들어간 프레임을 보여주는 커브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이 view상에 있는 keyframe을 움직이면 애니메이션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여기에 object 선택하고 다시 S를 누르면 네, 여기 키점이 하나 또 추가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내리면 네, 이렇게 애니메이션의 커브가 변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커브를 따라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 보라색은 애니메이션의 구간이고요. 이 분홍색이 현재 애니메이션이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우스를 또 우클릭하면은 여기 Show Out Tangent라고 있죠? 얘를 선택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Show in Tangent를 딱 누르면 네, 이런 막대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막대를 움직이게 되면 그래프가 바뀌게 되죠. 그래서 애니메이션의 궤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직관적이죠. 이런 데서도 한 이십오 프레임 될까요? 십오 프레임? 네, 이 정도, 십오 프레임 정도 하겠습니다. 여기서 구를 선택하고 또 S를 누르면 네, 여기 프레임이 하나 추가됐죠? 얘는 올려서 그리고 이 조절자를 이렇게 내려주면 애니메이션이 네, 이렇게 바뀌는 거 보이시죠? 지금 바로 업데이트는 안 되고 있는데 애니메이션 커브도 변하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궤적을 보여주는 게 바로 Create Editable Motion Trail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Create Turntable은 주로 캐릭터에서 많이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큐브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영 점 이런 수치는 습관적으로 꼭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네, 이렇게 view상에 캐릭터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Create Turntable을 옵션을 열고요. 보면 리셋 해보면 기본적으로 이십사 프레임이 되어 있는데 나는 내가 지금 설정한 이 프레임 구간 동안 카메라가 object를 한 바퀴 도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수치를 백이십으로 바꾸신 다음에 Apply를 누르면 네, 당장은 뭐가 바뀐 게 없죠? 근데 플레이를 누르면 네, 이렇게 카메라가 물체 주위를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는 턴테이블 영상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이건 주로 모델링 포트폴리오 할 때 이렇게 캐릭터 한번 돌리는 형태로 많이 쓰이는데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윈도우에 hypergraph를 열어보면 네, 이게 턴테이블 애니메이션 그룹입니다. 이거 지워주면 원래대로 돌아왔죠.
이번에는 ghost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구를 선택할게요. 이 sphere를 선택하고 Ghost Selected 옵션을 누르고요. 일단 Reset 해주면 이 Ghost Selected는 내가 선택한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는 object의 앞뒤 프레임으로 잔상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을 눌러서 얘를 Custom Frame Step 이거 선택해주면 여기 앞부분에 잔상을 몇 개 만들 건가, 지금은 세 개로 되어 있는데 한 두 개만 할까요? 그리고 Step After Current Frame은 이 뒤쪽에 몇 개를 만들 것인가, 얘는 한 일곱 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Apply를 누르면 네, 여기 보이시죠? 네, 지금 반대로 거꾸로 했네요. 여기가 이고 여기가 칠이 돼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미 ghost가 만들어져 있는데 요거는 또 Unghost Selected 하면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만들어주면 네, 이렇게 해서 얘네들은 좀 반투명하죠. 얘만 진짜고 나머지는 잔상이니까요. 그래서 플레이 누르면 네, 이런 잔상을 만들어서 얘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 보여주는 게 바로 Ghost Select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Create Animation Snapshot, 요거는 object를 좀 돌려서요. 아예 돌리면 안 되겠네요. 형태를 좀 바꾸겠습니다. 납작하고 좌우로 넓게 만들고 위치를 좀 낮춰줄게요. 낮춘 상태에서 일 프레임에서 키를 한번 주고요. 백이십 프레임일 때는 위로 올라오면서 Y축으로 삼백육십 도 돌아가도록 키를 주겠습니다. 그러면 자, 플레이 해볼까요? 네, 이렇게 마치 프로펠러 돌아가듯이 위로 올라가는 애니메이션 하나 생성됐죠. 이건 끄고 얘를 Create Animation Snapshot 옵션을 눌러서 Start end 일단 리셋 한번 하고요. 스타트가 일 프레임이고 end가 십 프레임인데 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time slider 구간을 사용하겠다 체크해 주시고요. 이 increment는 프레임 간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얘는 일 프레임이 아니라 한 오 프레임 정도 설정한 다음에 apply를 누르면 네, 이렇게 이 object가 오 프레임마다 생성하는 잔상을, 얘는 잔상이었지만 얘는 아예 실제 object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hypergraph를 열어보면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원본 큐브는 이렇게 있고요. 이 snapshot이란 그룹 안에 잔상을 모델링으로 만든 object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이 원본을 여러분이 일 프레임부터 백이십 프레임까지 줬는데 난 육십 프레임에서 이쪽으로 좀 움직이고 싶다. 그 다음에 단축키 S를 딱 누르면 네, 이렇게 위치가 갑자기 확 움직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가도록. 그리고 난 삼십 프레임에서는 밑으로 내려갔으면 좋겠다. 또 키를 누르면 네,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키를 추가하는 대로 이 애니메이션 스냅샷의 형태가 바뀌게 됩니다. 네, 이런 기능이 애니메이션 스냅샷으로 이런 반복적인 형태의 모델링을 할 때 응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Create Animation Sweep, 요거는 커브를 따라가는 면의 궤적을 생성하는 건데 이 NURBS로만 또 작업이 가능하고 작업 방법도 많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motion trail이라든가 ghost, 애니메이션 스냅샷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애니메이션 메뉴에서 사용하는 키라든가 visualize, 그리고 애니메이션의 컨트롤 영역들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져보도록 하십시오.